돼요.
안녕하세요. 준우입니다.
저입니다. 이제 할머니도 와.
그리고 할머니입니다.
할머니가
안녕하세요.
오늘
는 풍선 안 떨어지게 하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와 준우에서 하면 너무 힘들어서 할머니까지 데려왔습니다.
할 겁니다.
자, 준비!
자, 해봅시다.
할머니가 우리 집으로 왔습니다.
자, 준비!
봅시다.
시작! 그냥 어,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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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떨어질 뻔.
어, 할머니!
아, 아, 나, 아, 아, 아. 첫 시도 실패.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시 준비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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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하나!
뭐야?
어, 어,
효과는 괜찮아요. 어,
어, 자, 자, 자.
어,
그래, 예쁘게, 예쁘게.
어, 어.
예쁘게. 자, 써 해라. 오, 할머니 거. 오, 오빠 거.
내 거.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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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자, 자.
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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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서아가 잡아가지고 두 번째 시도 실패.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 어, 서야, 서야.
자.
잠깐만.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아유, 예쁘게.
최대 이 유튜브가 지금까지 제일 힘든 유튜브인 것 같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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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쁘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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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나도.
잡아, 잡아, 잡아.
어.
잡아, 잡아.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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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돼요! 풍선이 카메라 밖에 나가가지고 서- 세 번째 시도 실패.
실패. 네 번째로 넘어, 넘어가.
총,
언제까지 넘어가야 돼?
총 다섯, 다섯 시도까지 있습니다. 준비! 시작! 이번에 절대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네, 시작!
준비!
자.
세 번째, 아, 네 번째.
너무 높이 가면.
귀에는 다섯 번이야!
자, 자. 예쁘게.
아, 잠깐만.
자, 자. 어, 잘했다, 잘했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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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기, 할머니 이쪽으로 나와요.
어, 자.
차, 차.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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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안 돼! 네 번째 시도 실패.
다섯 번째 하네요. 이거
마지막 시도.
마지막 시도.
아, 근데 이렇게 끝나면 조금 아쉬우니까 여섯 시도까지 있게 합시다.
아니, 어, 여섯, 어, 여섯 개.
야, 여섯 개? 여섯 시도까지 할게요. 이렇게 끝나면 너무 아쉬우니까.
이거 톡 칠 거예요.
준비!
나한테 쳐.
준비, 시작!
오, 자.
오오오.
나 이거 좋지?
자.
좋네.
자.
나, 나도.
자, 자, 해.
어, 좋아! 좋아, 할머니! 좋아! 좋아! 할머니.
자.
멈춰, 요새.
멍청한 녀석! 이게 뭐야?
멈춰.
좋아! 좋아!
네, 피.
좋아! 좋아!
피.
자.
움직이네, 피.
잘한다.
움직이네.
자, 잘한다.
바나나 피.
어, 자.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아, 여,
다섯 번째 시도 실패.
여섯 번째로 넘어.
마지막!
마지막, 또 마지막이야. 자, 이제 정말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이제는 넘어지면.
끝입니다. 빨리 준비!
시작!
시작!
와! 움직이네.
자.
멈추네. 같이.
자.
얼른.
서야 그럴 시간에 공 한 번이라도 차!
자, 자, 자.
누가 침, 침 튀겼어, 이 풍선에.
자.
나줘.
서아도! 서아도! 서도!
자, 자.
서아도! 오! 아!
아!
마지막 시도 실패.
다음에,
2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탄은.
여러분 재밌었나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이것도 나눠드린다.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냥, 그리고 이것도 나눠드린다 해야지.
안녕.
이걸 딱 안 한 분은 이걸 선물로 드립니다. 네.
안녕.